경상북도 농업기술원에서 육성한 딸기 신품종을 농가에 확대 보급하기 위한 현장 평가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16일 상주시 청라면 딸기 재배 농가에서는 농업인과 시군센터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경북에서 육성한 딸기 신품종 현장 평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소개된 알타킹은 올해 품종 보호 등록된 신품종으로 과실이 크면서 당도가 높고 향긋하며 꽃솎음 작업이 적어 노동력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기반으로 농업인들이 자체적으로 알타킹 작목반을 결성하는 등 최근 재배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시험 재배를 수행한 농장주는 산타와 알타킹 품종이 과실 특성도 우수하고 농사 짓기에 편리해 내년부터 확대 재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베리스타, 싼타, 설향 품종에 대한 평가도 함께 이루어져 현장을 찾은 농업인이 각각의 품종 특성을 비교하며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됐습니다.